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코인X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i TV가 사랑하는 코인 넘버 9까지 있었습니다. 넘버 9. 오늘 드디어 넘버 10을 결정했기 때문에 넘버 10 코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10 코인은 코인X로 선정했습니다. 코인X. 넘버 9이 노블레스 코인 이후로 제가 넘버 10을 설정하지 않았고요. 향후 넘버 10 이후로는 특별하게 코인 소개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냐면 넘버 10 정도까지만 관리하고 여러분과 같이 넘버 10까지만 관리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넘버 10을 많이 고민했어요. 넘버 10 후보들이 참 많았는데 넘버 10을 결국 코인X로 선정한 이유는요, 이게 이제 3개월 정도밖에 채굴이 남지 않았습니다. 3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 저는 이거는 출시된 지가 6개월인가? 한 6개월, 한 7개월 다 돼갈 겁니다. 6개월 약간 넘었어요. 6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한 3개월 정도 채굴했어요. 저는 처음부터 바로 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코인X랑 봤다가 설치할까 말까 했다 설치 안 하다가 3개월 지났을 때 한 이유는 그때 좀 괜찮아졌어요. 3개월 지났을 때는 처음보다는. 그리고 또 3개월을 저 혼자 채굴하면서 결정했는데 이게 이제는 충분히 넘버 10으로 승격시킬만 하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이게 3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랜스 상장이 될 것 같으니까 또 그것도 결심하는데 좀 많이 작용했고요. 일단은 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제 겁니다. 제 겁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크는 이렇게 떴고요. 이렇게 떴고, 웹은 좀 깔끔한 편입니다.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고 깔끔한 편입니다. 이거 왼쪽에 동글뱅이 돼 있고, 시간 2시간 47분 남았죠. 제가 2시간 47분 있다가 눌려야 되는 단추. 거기가 스타팅 단추가 되겠습니다. 자, 옆에 보면 1+1 돼 있는 거는 저 혼자 채굴했다는 뜻이고요. 저 채굴 이건 추천이 있어야지 무조건 가입이 됩니다. 제 추천인이 한 명 있고, 그 다음 저랑 둘이서 열심히 채굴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추천하면은 1코인 받고 25%씩 받는 거는 파이코인과 똑같습니다. 추천인 제도는 파이코인과 똑같고요. 그 다음에 시간당 0.15니까 이게 하루에 종일 채굴하면 한 3개 조금 더 받는 거, 3개 정도 채굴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한 300개 정도 채굴했으니까, 이제 제가 한 두 달 좀 넘어가고 두 달 반 정도, 두 달 약간 넘었습니다. 3개월 다 돼가는데 어쨌든 300개밖에 채굴되지 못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거 한참 채굴할 때만 해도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이제 500만 가입자만, 500만 명만 채굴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유저 수는 아무리 많이 모집해도 많아도 가입자 수는 아무리 많아도 채굴할 수 있는 사람은 500만 명까지만 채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48시간 두 번 이상 채굴을 하지 않았을 경우 이틀 이상, 뭐 48시간이라고 그러던데요. 이틀 이상 채굴하지 않았을 경우 채굴 대기자로 밀려갖고 채굴을 못하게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 사람이 채굴을 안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대기열이 끝나면 다시 채굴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그냥 48시간 안에 채굴 안 하면 그냥 채굴 못하고 튕기는 원리로 돼 있는 원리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약간 경쟁 심리를 자극하는 특이한 코인이었고 또 이걸로 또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이틀 이상 48시간 안에 안 눌리면 채굴을 못하게 하는 좀 특이한 코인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보면 이게 이제 제가 가입할 때만 해도 하나당 6,000원, 7,000원 예상한다고 다들 이야기했고, 자기네들 자체가 6,000원, 7,000원 정도 간다고 웹을 노린다. 5유로인가 그랬거든. 5유로로 봤거든, 얘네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6,000원, 7,000원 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아직 상장은 안 했으니까 모르겠고요. 상장은 한 3개월 정도 있다가 7월이나 8월쯤에 뭐 이렇게 채굴을 종료하고, 채굴 종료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채굴 종료 시점이 한 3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제 채굴 하셔가지고 이거를 이제 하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presale이 들어가는데, presale 값은 얼마 안 돼요. presale 값은 얼마 안 되는데, 얘네들은 presale은 엄청 싸게 하고 자기들 상장 목표가는 좀 높게 잡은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뭡니까? 처음에는 백수도 없다가요. 지금 백수도 엄청 많이 내고, 그 다음에 뭐 있잖아요. 그 개발진도 공개 안 하다고 개발진 다 공개하고, 홈페이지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카드 만들고, 이상하게 좀 후원사 만들고, 뭐 빵빵하게 자꾸 진행을 많이 했어요, 최근에. 그래서 이제는 충분히 할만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거고요. 일단은 가입하는 방법 먼저 좀 소개한 다음에 다시 웹에 돌아서 구체적으로 이 앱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져나갈게요. 빠져나가면, 자, 밑에 링크 타고 설치하시면요, 이렇게 구글로 연결될 겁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구글에 쳐서 코인X를 쳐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구글에 어차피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귀찮으시다 그러면 밑에 이제 링크 깔아 놓을 테니까 이까지 구글까지 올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오셔도 편하고, 어쨌든 구글에 있다는 거, 구글에 있다는 거, 그리고 구글에서 설치하십시오.
설치하시면 이제 코인X라고 이게 뜰 겁니다. 이 마크가 뜨면 이제 Starting Now를 눌러야겠죠. 밑에 로그인 말고 Starting Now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가 닉네임. 닉네임이 바로 추천 코드가 되는 거예요. 추천 코드. 그 다음에 근데 저는 이제 닉네임 이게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닉네임이 그 추천 코드 되는지 모르고 굉장히 저는 어렵게 적었어요. 영어를 막 20몇 자 이상 되는 어려운 거 적었는데 지금은 좀 후회합니다. 여러분은 닉네임을 좀 쉬운 걸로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저 할 때는 이거 몰라가지고요. 저는 어렵게 영어를 한 20몇 개짜리 적어가지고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닉네임은 자기의 추천 코드가 될 걸 제일 먼저 적기 때문에 좀 편한 영어 단어나 그런 거 쓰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는 폰번호 82번 맞추고 앞에 1, 1, 공자 빼고 10으로 가시는 거 아시죠? 10 적고 핸드폰 번호 적고 010에 공자 빼고 10 적고 핸드폰 번호 적는 거 플러스 82번 잡으시고 국가번호 잡으시고 그 다음 이름이 이제 full name, 여기가 이제 진짜 full name 자기 이름 적는 겁니다. 자기 이름은 아시죠? 자기 full name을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full name 적을 때는 영어식 full name 이름을 적을 때는 성을 먼저 적든지 이름을 먼저 적든지 그런 상관없습니다. 하던 대로 편하게 full name 영어 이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이름 먼저 적고 성 적는 게 낫습니다. 그게 이제 유럽이나 미주 쪽이나 다 그렇게 대부분 그렇게 적으니까 이왕이면 그렇게 적는 게 낫고, 그 다음 넥스트 스타트 누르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 다음 화면 넘어오면 이제 이메일 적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밀번호 적으시고, 비밀번호 적으시고, 그러고 또 넥스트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천인 코드 적는 난인데, 이 추천인 코드 적어야지만 가입이 됩니다. 추천인 코드 적으셔야 되고, 제 추천인 코드가 약간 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 때 좀 제가 잘못해가지고 좀 쉬운 걸로 적었어야 되는데 약간 어렵게 적었고요. 영어로 이제 앞에 청수 한 칸 띄우고 장입니다. 청수 장인데 이제 청수는 붙여야 되고요. 밑에 장은 한 칸 띄워서 약간 제 referral code를 어렵게 만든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하면은 이제 아까 중에 이제 여러분 내 그 있잖아요. 추천인 코드 말고 여러분이 이제 처음에 닉네임을 적은 거 있잖아요. 좀 쉽게 적은 거. 저는 좀 어렵게 적었지만 그거 적으시고, 여러분이 이제 닉네임 적으시고, 여러분의 닉네임 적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비밀번호 설정했죠. 비밀번호 설정해서 로그인 누르시면 드디어 로그인이 되고, 아까 이제 스타팅 단추 있죠. 스타팅 단추. 저는 아까 스타팅 단추 딱 누르면 스타팅이 됩니다. 자, 이제 화면으로 돌아가서 원래 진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끄고 코인X를 다시 들어가서 코인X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은 뭐 어쨌든 여러 문제 다 떠나서요. 다 떠나서 이제 채굴이 3개월밖에 남지 않았다. 3개월밖에 남지 않았고, 그 다음은 바이랜스에 등재될 확률이 높다. 바이랜스에 등재될 확률이 높다. 자기네들이 너무 바이랜스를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바이랜스 등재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목표가가 6,000원에서 7,000원이 목표가거든요. 코인 한 개당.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올라갈지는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presale은 굉장히 싸게 좀 presale로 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권하지 않습니다. 우리 presale, 난 presale로 뭐 한 거 단 한 개도 산 적 없습니다. 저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코인 10만원 산 거 말고는 없고, 그 다음에 좀 내가 약간 그때 정신이 안 좋았나, 마르스 펫에 90만원치 마르스 펫 샀습니다. 참 그때 내가 어디 씌었는지 마르스 펫을 90만원 주고 샀습니다. 어쨌든 마르스 펫이 언제 돈 될지 90만원이나 투자하는 게 내가 있을 줄은, 그게 있잖아요. 약간 도박 심리예요. 펫 그게. 아이고, 마르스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아우, 짜증나 죽겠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 자, 이거 설명해야 되니까요. 자, 여기 보면 메인 본 화면이죠. 이 본 화면 첫 번째 뭐 이상한 링크 같은 게 있는데요. 딴 게 아니고 첫 번째 링크는 자기 이제 presale 하는 링크로 넘어가게 됩니다. 한 번만 하면 자, presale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presale이긴 한데, presale 화면이긴 한데, 어차피 우리 presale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안 할 거니까 presale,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presale 화면이긴 한데, 여기가 웹상의 자기 홈페이지입니다. 자기네들 홈페이지니까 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위에 삼선 마크 치시고, 위에 삼선 마크 치시고 홈 하면 홈도 가고 백석 가고 선판매 다 볼 수 있죠. 홈페이지를 갈 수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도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어차피 홈페이지도 보시는 것도 좋으니까 홈페이지 들어가면 뭐 지금은 쉽게 말해서 presale을 하니까 자꾸 presale을 뭐 강조하는 것 같아요. 근데 presale은 신경 쓰지 마시고 아예 보지도 마시고 좀 싸게 팝니다. presale은 0.008달러인가 굉장히 싸게 팝니다. 그런데 뭐죠? 뭐랑 좀 비교되냐면 비트코인 예전에는 presale 너무 비싸게 팔았잖아요. 실제요? 그렇지 않아? 비트코인 예전에는 아무리 상장가가 900원에 상장했다고 해도 상장 900원 했다 하더라도 presale을 비싸게 팔았어요. 얘네들은 presale을 아주 싸게 팔고 자기네들 상장가를 굉장히 높게 잡고, 그러면 이제 presale이 뭐죠? 그러니까 이득 볼 확률은 많은데 그래도 presale 하지 마십시오. 안 합니다. presale 같은 거는. 로드맵 나오는데 이제 자기네들이 언제 로드맵 했다는 거, 뭐 로드맵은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니까 뭐 넘어갑시다. 로드맵 문제는. 그다음 파트너십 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파트너십.
비자하고 마스터 있죠. 뭐냐면 얘네들 카드 발급한다 합니다. 코인엑스 카드가 출시한다고 그럽니다. 코인엑스 카드. 코인엑스 비자나 마스터들하고 협력해서 코인엑스 카드를 출범한다고 그럽니다. 실제 카드 모양도 나와 있던데, 이게 PC 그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나와 있습니다. 가서 한번 보시면 되고, 파트너들, 예, 파트너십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파트너에 바이낸스가 있죠. <laughs> 바이낸스가 있죠. 그래서 얘가 조금, 아니, 이거 상장을 바이낸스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건지 바이낸스 있다고 그럽니다. 예, 기타 홈페이지 들어가면 백서보고 협력과 선판표 있는데, 어쨌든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빠져나가서 이제 첫 번째는 이렇게 링크 걸어져 있는 게 자기네들 웹상에 그 쪼매난 홈페이지니까 거기 들어가서 궁금하신 거 좀 보시면 되고요. 나 PC로 들어가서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굉장히 좀 엄청나게 잘 돼 있어요. 홈페이지 구축이 잘 돼 있습니다. PC로 들어가서 보면은 저 궁금하시면 보면 되고, 그까지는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텔레그램 아니면은 그거 뭐죠? 트위터겠네요. 텔레그램 첫 번째 눌러볼게요. 텔레그램이네요. 자, 텔레그램입니다. 첫 번째 누르니까 이제 텔레그램에 가입이 돼서 텔레그램에 가입이 들어가서 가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뭐 가입자가 1120만 있나요? 뭐 1100만 있나요? 가입자들 정확하게 뭐 가려갖고 저는 잘 안 보이는데 다 영어겠죠. 텔레그램 궁금하면 텔레그램 들어가서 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여기는 그 밑에가 이거 뭐죠? 이거 트위터 같은데요? 그렇죠? 트위터네요. 트위터 들어가서 트위터 팔로우해서 트위터 내용들 얼마나 활성하게 돌아가네. 뭐 여기 카드도 보이시죠? 보이시죠? 얘네들이 카드 만듭니다. 이렇게 이제 카드 만드는 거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홈페이지 들어가면 백서도 엄청 짱짱하고요. 백서 다 보려면 하루 종일 걸립니다. 얘네들 백서 진짜 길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작진들, 경영진들 사진도 다 넣고요. 처음에 제가 할 때만 해도 얘네 이 정도 안 깠어요, 정보를. 지금은 프리세일 하면서 정보 싹 다 깠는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건 이제 충분히 소개할 만하다. 결정적으로 무료 채굴 기간이 이제 3개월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러고 진짜로 바이낸스 등록되면 값이 얼마든지 간에 충분히 할 만한 겁니다. 그리고 금액이 보니까 자기네들은 한 6,000원, 7,000원 간다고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우리 무료니까 내가 혼자서 3개월 해가지고 한 300개 정도 했잖아요. 여러분도 열심히 하면 3, 400개 정도는 뭡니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저도 저 혼자 한 거니까. 그래 놓고 묻혀놨다가, 1년, 2년 묻혀놨다가, 이게 진짜로 600개, 6만, 한 개만 10,000원 정도만 가면 한 3, 400만 원 버는 원리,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이제 레페를 작업하면 우리 파이코인이랑 똑같으니까 25%의 그 뭐죠, 이제 레퍼럴 작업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10분 정도만 모집하시든지, 안 그러면 5분 하시든지, 방패 정도 수주만 되든지, 안 그러면 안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충분히 여기 뭐 저 로드맵도 아까 로드맵 말고 더 많아졌죠. 얘네들 로드맵도 더 많아졌습니다. 많아졌습니다. 어쨌든 트윗 가면 트윗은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트윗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 자, 그 다음 다 봤죠. 위에 링크에 걸리는 건 다 봤고, 밑에 스타팅 이거는 여러분도 이제 누굴 초대해라. 여러분도 초대해서 이렇게 복사해서 여러분도 referral code가, 그러니까 코드를 부여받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화면 제일 밑에 삼선 마크죠. 삼선 마크. 삼선 마크 있으면 같이 뭐 여러 가지 위에 마이닝일 테고, 그 다음에 팀일 테고, 네, 이제 팀 떠오르고, 이제 저는 이제 저를 누가 초대해야지만 저도 가입할 수 있으니까, 이제 저를 초대한 사람이 나타나는 거고요. 저 초대한 사람 나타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뉴스 같은 거, 여기 뭐 특별하게 뭐 없습니다. 뭐 없습니다. 뭐 없고, 뭐 질문 같은 거, 예, 질문 같은 거, 뭐 이런 같은 거. 그리고 여기도 자기 개인정보 같은 게 좀 많이 나타나 있는 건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들어가지 않고, 마이닝 정보 나왔고, 여기는 뭐 자기 이제, 우리 파이코인처럼 어디 플러스 더 받는 거, 플러스 더 받는, 역시 마찬가지죠. 초대인 초대하면은 또 속도도 빨라지는 거, 제일 밑에는 이제 뭐 광고 보기도 있습니다. 광고 보면 좀 이렇게 보면, 광고 보면 좀 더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광고가 활성화되지 않는다. 광고 보면 또 하나 더 주는데 광고 활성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또 홈페이지 가고. 삼선 여기 뭐 특별한 건 뭐 없습니다. 좀 중요한 거 별로 없고, 궁금하시면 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이상하게 뭐 마크 같은 거 있죠. 유튜브 마크 같이 생긴 거 있죠. 이거 눌리면 이제 광고 보면은 좀 더, 그 채굴 하나 더, 저는 광고를 한 번도 안 봤습니다. 안 봅니다. 어쨌든 그거 단추 눌리면은 이제 광고 보고, 코인을 0.5개인가 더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0.5개 정도. 근데 광고를 한 번도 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앱은 뭐 여타 있는 거 다 떠나서 일단은 충분히 지금 들어갈 법만 하고, 결국은 3개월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근데 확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프리세일 끝나고 상장한다고 했거든요. 프리세일 끝나고 뭐 바이낸스에 이제 상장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원래는 언제 상장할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곧 상장한다고 그러니까 무료채굴 기간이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셔서 이제는 더 끌다가는, 이거 더 조사하다가는 좀 우리 구독자님한테 소개할 타이밍 늦을 수도 있겠구나. 충분히 노원자도 한 3개월 정도 됐고, 이 노원지도 이제 6개월 좀 돼가거든요. 처음 때에는 이걸 소개할 만큼은 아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때 안 깔았다니까요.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왜 그러냐면 처음 때는 백서도 없었고요. 뭐 아직 좀 뭐 정보가 공개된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뒤에 가면 정보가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는 뭐 충분히 넘버 10 코인으로 승격시킬 만하다.
그 많은 경쟁을 뚫고 넘버 10은 올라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하고요. 물론 바이랜스 상장되고 초반에 상장가가 좀 낮더라도 우리가 좀 무료 채굴로 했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얘네들 약속대로 6,000원, 7,000원 올라갈 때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그때쯤 돼야지 무료 채굴자들한테도 이제 그 인출이 될 겁니다. 아마 초반 때는 무료 채굴자들 인출 안 시켜주거든 얘네들. 그러니까 어차피 좀 바이랜스 상장만 된다 그러면 축하해주고, 그 다음에 초반 상장가가 좀 낮더라도 좀 기다려보자. 어차피 우리는 무료로 받았는데 한 300, 400개 정도 모아놓고, 그 다음에 뭐 목표로 해서 좀 레퍼럴 작업 하실 분은 좀 더해서 한 500개, 600개 목표로 하시든지, 근데 그 정도만 모아놓고 나중에 이제 승부 거는 거죠. 이게 잘 되길 바라면서, 넘버 10인데요, 뭐 넘버 10. 그래도 넘버 10인데 순위 그래도 어렵게 턱걸이로 입성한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